생명40일 6주차 5일째 되는 날로 세상 속에 들어가는 소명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자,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소명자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양극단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극단은 분리주의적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분리주의적 신앙생활이라는 말은 세상과 완전히 담을 쌓고 세상의 때에 오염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세상과 격리되어서 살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해도 예수 믿는 사람하고만 사업을 하고, 음악을 들어도 기독교 음악만 듣고, 그리고 오로지 교회 안에만 살든지 아니면 기도원에 가 살든지 이렇게 산다는 겁니다. 반면에 또 다른 극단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세상에 깊이 들어가서 세상과 동화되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깊이 들어가서 그들이 술 먹으면 같이 술 먹고, 그들이 클럽 가면 같이 클럽 가고, 그들의 눈높이로 모든 걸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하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가, 불의한 현실에 부딪힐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교훈해 주는 내용입니다. 지난 주일날 오후에 말씀을 나누었던 내용입니다. 청소년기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온 다니엘은 이방 국가에서 자기의 실력을 드러내면서 최선을 다해 살고 그렇게 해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나오는 다리오 왕 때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이때에 이 다니엘의 나이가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80세 중반쯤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포로 잡혀왔을 때가 10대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은 약 70년 동안 바벨론의 이 정권이 세 번이나 바뀔 동안에 다니엘은 바벨론과 메데바사의 정치 질서에 대항하거나 도피하지 않으면서 거기에서 오히려 바벨론의 엄청난 영향력을 드러내면서 다니엘이 없으면 안 된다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가지게끔 다니엘이 그 안에서 고관 중에 고관으로 아주 성실하게 모든 일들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방 나라에 끌려왔기 때문에 세상 정치에 나는 발을 들일 수 없다 해서 손을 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능동적으로 이 바벨론에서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 이 다니엘의 내용입니다. 다니엘의 이 바벨론에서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몇 가지 삶의 원칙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원칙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에 세상과 동떨어져서 현실 도피자로 사는 걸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없는 이방 국가에서 약 70년의 세월 동안에 정권이 세 번이나 교체되는 그런 혼란 가운데서도 자기의 실력과 역량과 신앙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지도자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현실 도피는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이 힘들다고 염세주의적 태도를 취하는 것은 기독교의 모습이 아닙니다. 범죄, 비극, 부패가 난무해도 현실 속에 발을 딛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세상 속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예수를 잘 믿는 사람도 정치계에 나가야 되고, 예수를 잘 믿는 사람도 경제계에 나가야 되고, 교육계에 나가야 되고, 세상 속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소금이 소금끼리 뭉쳐 있으면 용도가 별로 없습니다. 소금은 소금끼리 뭉쳐 있으면 별로 역할을 못하지만 소금이 뿌려져야, 소금이 흩어져서 자기가 역할 맡은 그 자리에서 녹아져야 그게 소금의 맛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는 소금과 같은 존재로서 세상 속에 뿌려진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거기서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우리가 세상 속에 사는 것이 첫 번째 원칙이라면, 두 번째 원칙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늘의 법칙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참된 신앙의 주체성이 도전받을 상황이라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도전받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원칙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살아야 될 삶의 원칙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다니엘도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신앙적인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을 겨냥해서 치밀하게 음모를 꾸몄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시절부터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그리고 신앙의 정체성을 흔들리지 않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쳤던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이 다니엘은 전혀 그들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예수님도 예수님 당시 극단적인 분리주의자들, 그들의 이 전통과 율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전통과 율법을 깨뜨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세관의 세리들을 벌레보다 못한 그런 자라고 비난하면서 죄인 취급했습니다. 예수님은 세리들이 그렇게 죄인 취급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그들을 찾아가셨고 그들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유대인 율법에 따르면 나병 환자나 부정을 행한 자는 만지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병 환자도 예수님께서 만지셔서 치유하시고 또 이렇게 연약한 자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고치시는, 이 사람들과 격리 같이 하면 나도 부정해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 생각을 끊으면서 그들 속에 들어가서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죄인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들을 구원하는 일들을 하셨다. 우리 역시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갑니다. 세상에 뛰어들어서 적극적으로 삶을 모색해야 될 때도 있고 또한 세상 속에서 주어진 역할을 감당해야 될 책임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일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그리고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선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 영향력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공개하지 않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속에 들어가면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이 술을 권하면 술을 먹어야 되고, 세상이 이중장부를 요구하면 이중장부를 써야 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세상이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면서 죄를 짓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술수가 난무한 정치판에서도 신앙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일했으면서 그 결과로 그의 영향력은 바벨론 바사 전역에 미치게 되었고 그의 밑바닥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 믿는 사람으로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이 시대에 귀한 영향력을 드러내도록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보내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보내셨다는 것, 내가 예수 믿는 교회라는 것, 내가 걸어다니는 당감 교회라는 것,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 고통스러운 거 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정체성이 분명했기 때문에 제자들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시면서 예수님은 예수님께 주어지신 소명을 따라서 그 길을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교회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면 세상은 반드시 반응한다는 겁니다. 반드시 반응이 오는데 그 반응이 좋은 반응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나쁜 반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응에 연연해 하면서 살지 말고 그 반응과 상관없이 그 반응을 견디면서 주만 바라보고 끝까지 나아가야 된다. 다니엘이 이렇게 자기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두 부류의 반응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리오 왕의 반응입니다. 왕이 다니엘을 인정해 줍니다. 다니엘의 지혜와 신실함을 높이 평가해서 직분과 책임을 맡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또 이 사자굴에서 건져 올리고 그리고 또 다른 모든 것들, 정적들을 제거하면서 다니엘에게 모든 일을 맡깁니다. 이런 다리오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오 같은 사람만 있는 반면에 참소하고 죽이려고 하고 비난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정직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한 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했던 세상은 반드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반드시 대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상처를 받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았는데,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나는 내가 손해보면서 열심히 했는데 왜 내가 손해봐야 되고 왜 내가 공격을 받아야 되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나? 이런 마음에 상처를 받고 아픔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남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그 삶을 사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결론이 바로 이 땅에서의 내용이 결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나를 칭찬해주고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는 것, 그게 내 인생의 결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평가하실 그날이 분명히 온다는 겁니다. 그날이 우리 인생의 결론이라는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때로는 나를 칭찬하고 위하는, 위로해주는 그런 붙여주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반응에 연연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소명을 붙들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묵묵히 견디면서 걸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박해하는 사람들, 또한 예수님을 지지하는 여인들, 그들이 바라보는 가운데서 소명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의 삶에서 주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주님께서 내게 이 일들을 맡기셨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소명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인생의 절정기에 있는 인생이든지 아니면 인생의 쇠퇴기에 있는 인생이든지 어떠한 내용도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흔들 그런 내용들 없습니다. 그런 어떤 내용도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달려가면, 그러면 우리의 인생 모든 내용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세우셨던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 인생을 맡기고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확실한 소명감에 불타는 믿음으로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